<clears throat> 자, 오늘은 30만 명을 이끌고 가는 장군의 마음, 장군의 심리, 장군의 생각, 30만 명을 중국에서 자기들 말로 북쪽 오랑캐를 치기 위해서 30만 명을 이끌고 북쪽 사막을 지나 적을 정벌하러 가는 장군의 마음. 당시 관리이면서 장군이죠. 이익. 그렇습니까? 이익의 시를 한번 봅니다. 748년에서 829년 몇 살 살았습니까? 여기 52를 여기다가 더하면은 52를 더하면은 81. 옛날 사람 치고는 상당히 오래 살았죠. 중국 당나라 때, 그죠? 당나라 때죠. 이익의 당시죠. 당나라 때니까 중국의 이태백 두보가 살았던 시대, 당시죠. 중국의 그때 시가 상당히 발달한 때죠. 그래서 당시라 그러죠. 뭔가 됐습니까? 자, 이 시를 한번 봅니다. 종군, 군을 따라서, 종군, 군대를 따라서 북쪽을 치러 간다 이 말이죠. 북정, 북부를 정벌하러 간다 이 말이죠. 군대를 따라서 북부를 정벌하러 간다. 그때 이익이 병력을 이끌고 가면서 느꼈던 심정에 대해서 어떤 생각으로 30만 명을 이끌고 갈 수 있는지, 적은 저기 사막 속 깊숙이 고리 사막인가? 그쪽 깊숙이 숨어 있는데, 됐습니까? 자, 그럼 우선에 자, 쉽게 한글로 됐습니까?
됐죠? 천산에 눈이 내린 뒤 바닷바람이 차다. 그렇습니까? 자, 여기다 자, 막바로 한자를 한번 써보죠, 그럼. 됐습니까? 하나, 둘, 셋, 넷, 다. 칠언절구네. 그죠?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자니까. 천자, 여러분 다 알 수 있는 한자니까 쉬운 한자. 천산, 설후, 해풍, 한이죠. 천산에 설후, 눈이 내린 뒤에 해풍, 해풍이 바닷바람이 찰 한자니까 차다. 천산에 눈이 내린 뒤 바닷바람이 차다. 그죠? 중국에 천산산맥이 있죠. 저쪽 키르기스탄하고 이렇게 겹쳐져 있는 아주 그 뭡니까? 몇백 킬로에 쫙 뻗어 있는 그 높은 산이 있죠. 그죠? 천산에 눈이 내린 뒤 바닷바람이 차다. 됐습니까? 자, 그 다음에 됐습니까? 자, 읽어주면 됐죠. 잘 안 보이는 사람은 오로지 피리 소리만 들리고 행로는 험하다. 갈 길은 험하다. 이렇게 쓰려고 하다가 좀 중국 당시에 원 느낌을 살리기 위해서, 본디 느낌을 살리기 위해서 행로라고 써봤습니다. 됐습니까? 오로지 피리 소리만 들리는데, 그죠? 어떤 행군하고 있는데 안 가면 휴식 시간에, 그죠? 오로지 피리 소리만 피리릭 들리고 있는데 모래바람이 불고 찬바람이 불고 눈이 내린 뒤에 찬바람이 불고 피리 소리만 들고 있는데 병사들은 좀 떨고 있겠죠. 들리는데 행로는 험하다. 앞으로 가야 될 행로는 험하다. 뭐 몇백 킬로를 더 걸어가야 된다. 행로는 험하다. 오로지 피리 소리만 들리고 행로는 험하다. 그럼 당시의 느낌을 좀 살리기 위해서 이렇게 한자로 한번 써봅니다. 오로지 피리 소리만 들려.
됐습니까? 하나, 둘, 셋, 넷, 다, 일곱, 여덟 자리. 한자 빠져야 되네. 그죠? 여기 빠지는 거. 됐습니까? 됐죠? 뭡니까? 횡대 종다 할 때 가로 횡자죠. 횡적, 편치, 행로란. 어렵게 보입니까? 여러분들 아는 한자는 뭐 있어? 갈형자는 알고 길로자 정도는 알고 어려울 난자 압니까? 그 다음에 불치자, 입구변에 있으니까 불치자, 취약될 때. 이건 편자고, 편자 같습니까? 편. 자, 그 다음에 이거는 횡대, 그죠? 옆으로 부는 피리 적자죠. 횡적이니까 옆으로 부는 피리, 그죠? 이렇게 피리가 옆으로 된 피리가 있죠. 그죠? 이렇게 옆으로 이렇게 훅 부는 피리가 있죠. 그죠? 횡적, 편치, 오로지, 이게 오로지 편자죠. 오로지 편치, 불고만 있는데, 병사 하나가 불고만 있는데 행로는 어렵다. 행로는 험하다. 갈 길은 험하다 이 말이죠. 횡적, 편취, 행로난. 됐습니까? 오로지 피리 소리만 들리는데, 한 병사가 불고 있는 데나 들리는 데나 번역은 같은 거죠. 오로지 횡, 오로지 피리 소리만 들리는데 들리고 한 박자 쉬고 행로는 험하다. 됐습니까? 또 요 두 구절만 했죠. 두 구절. 요 밑에 두 구절 하면 끝입니다. 이제 됐습니까? 자, 여기까지만 한번 볼까 일단. 천산에 눈이 내린 뒤 바닷바람이 차다. 오로지 피리 소리만 들리고 행로는 험하다. 됐습니까? 그 다음에 이건 이쪽에 써볼까 그럼. 자, 그 다음 뭡니까? 자, 여기도 보면 이건 좀 크게 쓰면 되죠. 사막 속 정벌군 30만, 30만 명의 병력들이 쭉 따라서 적을 치러 간다. 그때 앞에 서 있는 이익의 마음, 장군으로서 관리로서 마음이 어떻겠습니까? 사막 속 정벌군 30만, 사막 속에 있는 적군을 치러 가는 거죠. 저 고비 사막 너머에 있는 적군을 치러 가는 거죠. 사막 속 정벌군 30만.
또 천산과 사막을 가로질러 가야 하는 이 30만 명의 병사, 그죠? 군대 한 개 사단에 1만 명, 뭐 전부 다 움직이긴 하지만 그 중에 뭐 몇 년대까지 5천 명만 움직이도 밤새도록 걸어가도 그게 보통 일이 아닌데 30만 명이 우리나라 육군의, 우리나라 군인의 반이 그렇게 적을 치러 쭉 걸어간다면은, 눈이 오는 해풍 속을 사막 속을 걸어간다면은 그 행일이 어떻겠습니까? 상상할 수 있겠습니까? 사막 속 정벌군 30만. 자, 이것도 한번 써봅니다. 자, 사막이니까 자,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칠언절구가 됐죠. 그죠? 정리, 정인 30만, 정벌군 30만 명. 요건 알겠죠? 정벌하는 사람이 30만 명이다. 그죠? 이쪽 우리의 병사가 30만 명이다 이 말이죠. 치러 가는 병사니까. 그죠? 정벌군 30만 어디입니까? 정리, 그죠? 돌이 쌓이고 모래가 쌓여 있는 그 니면의 말, 정리, 이서, 니면 할 때, 이서한다 할 때 뒤 니자죠. 사막의 저 뒤편에 적을 정벌하러 가는 우리 군인이 30만 명이다. 그렇습니까? 뭐 한자는 당시 맛을 살리기 위해서 조금 하는 거고, 그보다 중요한 건 뭡니까? 사막 속 정벌군 30만 쭉 이렇게 말을 타고 가고 또 병사들은 쭉 걸어서 오는 그 당시의 분위기, 천산에 눈이 내린 뒤 바닷바람이 차고 잠깐 쉬는 동안에 병사들은 추위에 떨고 있는데 오로지 피리 소리만, 그 고향도 그립고 아버지 어머니 두고 온 아내 아들 딸도 그립겠죠. 오로지 피리 소리만 들리는데 내가 살아서 무사히 돌아갈 수 있을까? 뭐 북경으로, 홍콩으로, 상해로, 남경으로 돌아갈 수 있을까? 그죠? 들리는데 행로는 험하다. 그걸 또 끌고 가는 이익의 마음, 장군의 마음 또한 여간한 결심이 없어서는 안 되겠죠. 그런 어떤 심리, 마음, 생각을 느끼고 극복할 수 있느냐? 곰곰이 생각을 해봐야 되죠. 곰곰이. 그죠? 해결책, 방법, 30만 명을 무사히 이끌고 갈 수 있는, 추위를 이길 수 있는 어떤 그 두려움, 그리움을 잊을 수 있는 방법. 그죠? 언제까지 어떻게 참을 수 있느냐 하는 그 심리. 자, 이제 마지막 귀절입니다. 마지막 귀절. 자, 보입니까?
자, 여기 마지막입니다. 됐습니까? 자, 아까 다시 여기까지 안 보이는 사람 위해서 사막 속 정벌군 30만. 됐습니까? 자, 그 다음 마지막이죠. 잠깐 고개를 들어, 잠깐 고개를 들어 달 한가운데를 본다. 바라본다 이 말이죠. 잠깐 고개를 들어 달 한가운데를 바라본다. 됐습니까? 자, 이것도 한번 써볼까? 잘 안 보입니까? 자, 여러 가지가 어렵지만 자, 최선을 다해서. 자, 달 한가운데. 자, 잠깐 고개를 들어. 일시적으로 이 말이죠. 일시. 됐습니까? 일시. 일시적으로 일시. 여기까지 보입니까? 일시. 이거 됐죠? 일시 회수. 자, 그 다음 마지막 세자는 됐습니까? 그죠? 잠깐 고개를 들어. 여기 있죠? 일시적으로, 일시적으로 회수. 그죠? 이 돌린다 이 말이죠. 그죠? 그죠? 뭐 회차한다 하듯이 회수. 이거는 머리 숫자고, 머리 회차가 아니고 회수. 머리를 돌려. 잠깐 고개를 돌려. 고개를 들어 이 말이죠. 저 하늘에 있는 달 한가운데를 바라본다. 그죠? 그 추위 속에서 잠깐 쉬는 동안에 피리 소리 들리고 정벌군 30만을 이끌고 가는 이익이 가슴 벅찬, 가슴 꽉 갑갑함, 조여옴 그런 것을 잊기 위해서 후 하면서 이렇게 한숨을 쉬고 달 한가운데를 일시 회수 고개를 돌려서 월중이니까 달 한가운데 맞죠? 월중이니까 달 한가운데를 그 주마간산할 때 간자 눈목자가 있으니까 달 한가운데를 주마간산 달리는 말 위에서 그 대강대강 보는 거, 달 한가운데를 이 간자 달 한가운데를 바라본다 이 말이죠. 그러니까 잠시나마 소통하기 위해서 마음에 꽉 막힌 마음을 뚫기 위해서, 그죠? 이렇게 계속 웅크리고 생각만 하는 것도 아까 내가 생각하라 했지만 생각만 하는 것도 그게 꽉 막히면은 이렇게 다시 열린 마음으로 밖으로 나와서 이렇게 달을 한번 바라보는, 하늘이라도 한번, 뭐 오늘 날씨도 괜찮으니까 하늘에도 한번 이렇게 쳐다보는 그런 여유, 느긋함, 너그러움으로 다음 행보를, 다음의 걸음을, 다음의 방향을 또 찾는 이익의 마음이죠. 됐습니까? 자, 그러면 한글만 다시 한번 봅니다. 과연 이익의 마음이 어땠는지.
병사들을 이끌고 가면서, 그죠? 변방의 관리로서, 변방의 장군으로서 병사들을 이끌고 가면서 그 이익의 마음이 어땠는지 다시 한번. 천산에 눈이 내린 뒤 바닷바람이 차다. 여기까지 있죠. 천산에 눈이 내린 뒤 바닷바람이 차다. 중국 저쪽으로 몽골 쪽으로 영하 40도씩 뚝뚝 떨어지죠. 그죠? 카자흐스탄도 마찬가지고. 그죠? 천산에 눈이 내린 뒤 바닷바람이 차다. 오로지 피리 소리만 들리고 행로는 험하다. 사막 속 정벌군 30만 그 병사를 이끌고 잠깐 가는 동안에 잠깐 고개를 들어, 말 위에서 봤을 수도 있어. 말을 타고 가면서 잠깐 고개를 들어 달 한가운데를 바라본다 말이죠. 잠깐 고개를 들어 달 한가운데를 바라본다. 달 한가운데를 어떻게 보면 많이 또렷이, 그죠? 어떤 달의 흑점 같은 걸 탁 보면서 다음에 결심을, 마음을 굳힐 수가 있는 거죠. 됐습니까? 이렇게 어려운 상황 속에서 어떤 그 장군의 마음, 또 어떤 관리의 마음, 이런 걸 통해서 여러분도 갈 행로, 여러분들의 행로, 어디 있습니까? 행로 됐습니까? 여러분들의 행로. 비록 현재 어렵고 어려울지라도, 됐습니까? 어떻게 뚫고 나갈 것인지 난관을, 그런 의미에서 도움이 되는 시죠. 그죠? 나도 대학 졸업하고 이 시를 처음 읽고 상당히 이렇게 용기를 가졌던 생각이 납니다. 됐습니까? 자, 오늘 그럼 여기까지 하죠.